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을 교독합니다. 요한복음 6장 1절 말씀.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이 오병이어 기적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제 유월절 잔치날이 다가오고 명절이 다가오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 빌립을 향해서 어떻게 이 사람들을 먹일꼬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오늘 말씀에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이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테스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그냥 복을 안 주시고 우리를 먼저 시험하시고 연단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다루셔서 그 다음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냥 복을 주셔봤자 우리가 뒷감당이 안 되니까요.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거예요. 창세기 22장쯤 가서 보면 시험의 강도가 점점 세집니다.
국민학교에는 받아쓰기를 하지만 중학교에 중간고사를 치고 고등학교에 수능을 치고 이런 그렇잖아요. 나중에 가서 사법고시를 치고 갈수록 시험이 세지는 거잖아요. 한국의 대통령을 한 사람들이 사법고시를 패스하고 하니까 큰 소리를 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달아보신다. 저울에 달아보시는, 우리를 늘 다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 우리를 시험을 통해서 연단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테스트하신다는. 시험이 없는 축복이 없어요. 고난이 없는 축복이 없잖아요. 모든 고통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마다 때마다 우리를 다루신다. 우리의 무게를 달아보신다. 시험하신다. 이 시험은 감당할 시험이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하나님이 결제도 안 하시기 때문에 빌립을 시험하고자 물어보시는 거예요. 반응이 문제입니다. 항상 질문하시고 응답하시고 사람들의 반응이 천차만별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두 반응이 나옵니다. 8절에, 아니 7절에 빌립의 반응이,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계산 잘하는 빌립은 따박따박 계산을 해보고, 아이고 이거 택도 없다는, 돈이 모자란다는, 도저히 안 된다는, 계산 잘하는 제자 빌립이 이제 그렇게 따박따박 안 된다는 조건을 얘기하니까 8절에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대답하되, 9절에 여기 한 아이가 있는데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있는데 별로 도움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계산 잘하는 <clears throat> 빌립은 따박따박 안 되는 얘기를 하지만은 여기에 안드레, 여기 이제 앙드레 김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 항상 안드레는 보면 이렇게 자기가 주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형님, 자기가 형님을 전도했는데 전도한 형님이 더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고 자기는 약간 그 밑으로 내려가는, 늘 보면 바나바가 먼저 사도가 되었지만은 자기가 전도한 사도 바울이 더 잘 되고 자기는 뒤로 이래 사라지고, 갈렙과 여호수아 이래 나오지만은 여호수아는 잘 되고 갈렙은 아이고 나는 마저 산꼭대기 특공대 대장이나 할라요. 친구 자네가 대통령하고 나는 막 그 갈렙이다 바나바다 안드레의 특징은 뭐라고요? 세컨 리더십. 항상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자기는 2인자로 시다바리로 만족하는 아주 멋진 모습, 안드레의 모습. 계산 잘하는 빌립은 안 됩니다. 택도 없습니다. 못합니다. 이렇게 하는 반면에 안드레는 안 될 것 같지만은 이름 없는 한 소년을 데리고 오잖아요. 그 아이를 데리고 오는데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벤또에 그 시원찮은, 우리로 말하면 고구마 2개하고 옥수수 몇 개하고 멸치 대가리 몇 개 있는 걸 가지고 오는, 이 신통찮은 거지만은 이게 유명한 이제 오병이어 기적을 만드는 거잖아요. 이거를 가지고 오는데 이게 보면 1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앉으니 한 5,000명쯤 되더라. 예수님께서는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이제 차분하게 질서 있게 앉히는 거죠. 여러분 5,000명 이게 뭐 성경을 해석하는 학자들은 여자와 어린애들은 빼고 5,000명이다. 이런 게 얼마나 숫자가 많겠어요. 그 많은 숫자에 질리거나 숫자에 뭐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차분하게 앉히는 거예요. 따박따박 앉히어 나가니까 이제 5,000명이 다 앉고 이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항상 숫자에 규모에 놀라지 말고 질서 있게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법에 있다. 앉혀놓고 차분하게 앉혀놓으면 이제 기적이 일어나는. 우리는 그냥 숫자 보고 놀라고 아이고 끔찍하다 못하겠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질서 있게 믿음을 가지고 차분하게 대안을 가지고 하나씩 하라는 거예요. 자리에 앉으니까 엄청난 숫자지만은 이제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얘기입니다. 11절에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나눠주니까 그들의 원대로 그 배고픔의 문제, 굶주림의 문제, 가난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이제 해결을 하십니다. 12절을 봅시다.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저는 이 12절 말씀이 참 재밌다고 봐요. 12절 말씀이 배부른 후에, 배부르고 나면 화장실 갈 때 다르고 올 때 다르다 이러잖아요. 배부르고 난 뒤에는 끝장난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여기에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가 성공한 것은 7년 대풍년을 흥청망청 안 하고 잘 지난 거예요. 배부르고 난 뒤에 이제 뭐 내 배불렀으니까 그만이다가 아니고, 배가 부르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남은 조각을 거두어라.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풍성하다고 흥청망청 낭비하지 말고, 가난하다고 없다고 쪼들린다고 인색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의 성도들의 미덕이 옛날부터 헌금, 검소, 절약, 이게 우리 옛날 초창기부터 일제시대 때 그때 예수를 믿었던 여전도 회원들의, 우리 여전도 회원들의 특징이 옛날부터 헌금, 검소, 절약하고 아끼고 바자회하고, 여전도 회원들이 없는 살림살이 아껴가지고 선교하고 전도한 것이 우리나라 여전도 회원들의 특징이에요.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배 부르다고 지금 다 일이 끝났다고 성공했다고 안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버리는 것이 없게, 남은 조각만 거두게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아주 7년 대풍년을 잘 지났던 요셉이가 7년 대기근이 와도 끄떡도 안 할 만큼 평소에 그런 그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 돈이 많다고 거들먹거리지 말라고, 돈이 없다고 쪽팔리게 살지 말라고, 있으나 없으나 한결같은 그 자세가 중요한 거잖아요. 13절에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남은 조각만 12바구니에 찼다는 거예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집회를 가보니까 12강주리 특별 새벽기도가 있는 50일 특별 새벽기도 12강주리 합니다. 장경동 목사님이 계신 대전의 중문교회 가보면 해마다 신년에 우리가 겟세마네 금요 기도회를 하듯이 또 주일 저녁에 재직 세미나를 하듯이 거기는 12강주리 집회를 하더라고요. 12일을 하루씩 해서 12날을 이렇게 아주 부흥회를 하더라고요. 해마다 그래 하는데 금년도는 코로나 때문에 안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했어요. 우리는 영상으로라도 우리는 하고, 중문교회 목사님 뭐 도저히 안 되니까 영상으로 또 안 하고 취소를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한국 교회의 큰 교회의 부흥의 제목이 12강주리 집회예요. 남은 것만 뭐 여러분 그 엄마들이 한 것 중에 아주 좋은 게 그 누비 이불 이런 거 있잖아요. 남은 그 조각을 이렇게 묶어 가지고 이불을 만드는 누비 이불이라는 게 참 우리나라의 그 엄마들의 고유의 애끼면 그 남은 버리는 그 짜투리 조각을 요래에 모아가지고 누비 이불을 만드는 것이 남은 조각만 모은 게 12강주리가 찼더라. 마지막 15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더라. 그 예수님의 어떤 전체적인 모습이 사람들 인기 따라 안 움직이는 거잖아요. 사람들한테 휘둘리지 않는 거예요. 여론에 따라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누가 그러던데요, 뭐 이런 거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는데요. 인기, 여론 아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을 삼으려고 하니까 혼자 도망쳐버리는, 홀로 주의 길을 묵묵히 떠나가신다. 우리는 사람들의 이목, 사람들의 평판, 사람들의 어떤 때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사람 때문에 우울증이 걸리고, 사람 때문에 기분이 좋고, 누구 때문에 못 살겠다고. 이것을 고쳐야 돼요. 믿음의 사람은 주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사람 말을 듣지 마라. 사람들의 언행심사에 휘둘리지 마라. 사람의 칭찬이 하나님의 칭찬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나를 보고 욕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는 게 아닐진데 사람의 말 때문에 울고 불고 흥분하고 우울증 재발할 듯이 덤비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 말에는 조금 둔감하라. 예수님은 아예 사람의 인기를 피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걸 뒤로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홀로 떠나서 기도하러 산으로 도망가시는 거예요. 혼자 도망가시는 거예요. 떠나가시는 거예요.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14절에 기적을 행하시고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메시아로서의 그 큰 기적을 베푸신 거거든요. 마치 가나 혼인잔치 가정에 관심을 가지고 잔치집에 들어가 가지고 맹물을 최고의 포도주로 만드신 것처럼, 아니 여기는 돌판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버글버글 하는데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가지고 풍성한 잔치를 벌렸듯이, 그래서 이렇게 되는 집의 특징, 복 있는 사람의 특징, 행복한 가정의 특징, 되는 교회의 특징은 잔치집처럼 풍성하고 기적의 현장이 되고 은혜의 동산이 되고. 저는 지난 주일날 그 찬송 성경 골든벨, 야, 역시 참 우리 교회 수준이 있구나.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이 코로나 와중에 그걸 고래 알뜰하게 준비해가지고 그 시상비 교회 돈 하나도 안 쓴 거예요. 다 그냥 그 준비한 분들이 자기들이 돈 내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풍성하게 재밌게 엣지 있게 하잖아요. 얼마나 그 동안에 준비하는 사람들도 성경 퀴즈를 준비를 하고 또 진행하는 것도 수준 있게 잘하고 잔치집 같이 풍성해야 돼. 기적이 막 일어나는 기적의 현장이다. 은혜의 동산이 돼. 그게 메시아가 나타나면, 예수님이 나타나면 맹물이 포도주가 되듯이, 그런 떡조가리 가지고도 기적을 만들듯이 이런 일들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생길 것을 미리 내다보고 또 여기에 기적을 베풀어 주셨듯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그 하찮은 떡조가리 몇 가 가지고도 풍성한 역사가 벌어지는, 그 이름 없는 한 아이가 가지고 있는 도시락에 그 비싼 음식이 아닌, 우리로 말하면 그 강냉이 2개, 뭐 고구마 2개, 그런 신통찮은 걸 가지고 우리 예수님께서 큰 기적을 만들어 주셨듯이, 그렇다고 남는다고 버리지 마라. 남은 조각 다 끌어모은 그것만 12강주래. 엄마들이 옛날에 가난한 시절에도 조각조각 누비이불 만들어서 애들 다 옷에 입히고, 어머니가 없는 살림 사이 밤에는 바느질하고 낮에는 덜일하고 이래가지고 우리를 이리 다 키웠잖아요. 오늘 또 기적의 현장, 잔치집같이 풍성한 은혜의 하루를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날 새 아침을 주시고 월삭기도회 새벽기도 십일조 운동 2월 2일 둘째 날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호흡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설레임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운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병들고 약하고 어려움 당한 심령들을 하나님 고쳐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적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침에 올려드리는 각양 기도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해외에서 국내에서 영상으로 덕천 하명 드림에서 주님 앞에 부러지져 나가는 심령들 일일이 하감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일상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받아 주옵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의 일터에 가족들에게 크신 은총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